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최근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자주 보지 못했었던 일들을 많이 겪게 되는데요. 시장의 등락에 따른 서킷 브레이커 발동, 사이드카 발동, 그리고 선물 상한가, 하한가 등이 있습니다. 우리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에서도 시간의 상한가나 서킷 브레이커 발동도 겪을 수 있었죠. 그래서 이거 발동되는 기준이나 시간의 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국내 시장부터 말씀드릴게요. 먼저 사이드카는 프로그램 매매 호가 관리 제도의 일종으로 한국에서는 주가지수 선물 시장을 개설하면서 도입했는데요. 코스피 이백 지수 선물 가격이 전일 종가 대비 오 퍼센트 이상, 코스닥은 육 퍼센트 이상 상승 또는 하락해서 일 분간 지속될 때 발동되며, 일단 한번 발동되면 발동 시부터 주식시장 프로그램 매매 호가의 효력이 오 분간 정지됩니다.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선물시장이 오 퍼센트 하락하면 프로그램 매매에서 매도 호가 접수가 안 돼요. 상승 때는 매수 호가. 이 사이드카는 우리가 직접 매매하는 주식이나 선물에서는 크게 변화가 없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제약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서킷 브레이커는 삼 단계로 세분화되어 있어요. 일 단계는 최초로 종합주가지수가 전일에 비해 팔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경우 발동됩니다. 일 단계 발동 시 모든 주식 거래가 이십 분간 거래 중단되고 그리고 십 분간 단일가 매매로 거래 재개됩니다. 이 단계는 전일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일 단계 발동 지수 대비 일 퍼센트 이상 추가 하락한 경우 발동됩니다. 이 단계 발동 시 일 단계와 마찬가지로 이십 분간 모든 거래 중단, 이후 십 분간 단일가 매매로 거래가 재개됩니다. 삼 단계는 전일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이 단계 발동 지수 대비 일 퍼센트 이상 추가 하락한 경우 발동되고요. 발동 시점을 기준으로 모든 주식 거래가 종료됩니다. 우리 시장에서는 삼월 십삼일 금요일 그리고 삼월 십구일 목요일에 시장이 팔 퍼센트 하락해서 코스피, 코스닥 시장 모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양쪽 시장 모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는 게 사상 처음이었고요. 일주일 만에 두 번이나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됐어요. 그리고 지난 십구일 목요일에는 코스피 이백 지수 선물이 하한가에 진입하고 이십일 금요일에는 선물이 상한가에 진입했어요. 선물 시장에는 이 실상한가랑 실하한가를 플러스 마이너스 팔 퍼센트로 적용해뒀는데요. 이번 금요일에는 상한가에 진입한 후에 팔 퍼센트 상한가가 적용 해제되면서 상한가가 십사 점 구구 퍼센트로 상향되고 이제 팔 퍼센트보다 추가 상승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지지난주 미국 증시도 시간의 하한가, 상한가에 진입하기도 했는데 그 장중 서킷 브레이커 또한 이십삼 년 만에 발동하게 됐습니다. 이 기준도 말씀드릴게요. 미국 증시의 경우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기준으로 발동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폭락하면 삼 대 시장 모두 적용됩니다. 일 단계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칠 퍼센트 하락 시, 이 단계는 십삼 퍼센트 하락 시 발동되며 일, 이 단계 모두 발동 이후 십오 분간 거래 정지됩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전일 종가 대비 이십 퍼센트 하락했을 때 발동되는데 삼 단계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면 이후 시장이 종료됩니다. 우리 시장과 다른 거는 단계별 퍼센테이지 그리고 발동 후 십오 분간 거래 정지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시간외 거래에서 이 미국 선물이 상한가 및 하한가에 진입한 모습도 여러 번 볼 수 있었는데요. 시간외 거래에서는 오 퍼센트 이상의 등락을 보일 수 없도록 해뒀고요. 상한가 진입 시에는 해당 지수 위로 미장 개장 시간까지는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거나 하락할 수 없고 미국 증시 개장 시간인 우리 시간으로 밤 열 시 반이 지나야 추가 상승, 추가 하락할 수 있게 됩니다. 최근에 이렇게 그동안 자주 보지 못했던 일들이 한꺼번에 일어나면서 매매하실 때 당황하신 투자자님들도 계셨을 텐데요. 발동 기준도 한번 정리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정리해드리게 됐습니다. 부디 파생 투자자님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세요.